우리 친구들 잘 지내고 있으신가요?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다들 집에만 있고 또 친구들 얼굴을 보지 못해서 참 아쉬울 것 같아요. 목사님도 이렇게 개학을 했지만 우리 친구들 학교에서 밝게 웃고 또 뛰어다니는 모습을 보지 못해서 참 아쉬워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언제 끝날지는 우리는 알 수 없어요. 하지만 분명한 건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열심히 기도한다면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끝나는 시기는 더 빨리 다가올 거라 믿어요. 우리 친구들 기억날 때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종식되기를, 또 아픈 사람들이 빨리 치료되기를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은 영상을 통해서 함께 부활절 예배를 드릴 거예요. 영상으로나마 함께 부활하신 예수님을 또 찬양하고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우리 함께 이제 성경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림을 보면서 함께 말씀을 나눠볼게요. 여기 슬픈 얼굴을 하고 어딘가를 향해 가는 여인들이 있어요. 지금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 걸어가고 있는 길이에요. 이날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지 3일째 되는 아침이었어요. 아마 새벽 5시, 6시쯤 그렇게 되는 시간이었을 거예요. 이 여인들은 지금 예수님의 시신에 향품을 발라드리고자 무덤에 가고 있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이 정말로 돌아가셨다니 믿기지가 않아요. 여인들의 얼굴에는 슬픔이 가득했어요. 여러분, 이스라엘의 무덤은 어떻게 생겼을까요? 우리들이 아는 무덤은 이렇게 한국에서는 이렇게 동그랗게 있어서 초록색 풀이 나 있는 무덤을 보통 떠올릴 텐데, 이스라엘의 무덤은 자, 이렇게 생겼어요. 이스라엘 지역에는 동굴들이 참 많아요. 그래서 이스라엘에서는 사람이 죽으면 시신을 이런 동굴에 갖다 놓고 그 입구를 큰 돌로 막았어요. 그렇게 무덤을 만들었어요. 예수님의 시신도 이런 동굴에 이렇게 모셔졌지요.
자, 이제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 앞에 도착했어요. 그런데 이게 어떻게 된 일일까요? 여인들은 깜짝 놀랐어요. 닫혀 있어야 할 돌무덤의 문이 활짝 열려 있던 거예요. 여인들은 재빠르게 무덤 안으로 들어가 보았어요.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무덤 안에 있어야 할 예수님의 모습이 보이지가 않는 것이었어요. 예수님의 시신이 없어졌어. 누가 우리 예수님을 가져간 게 아닐까? 누가 우리 예수님을 훔쳐간 게 아닐까? 여인들은 걱정하기 시작했어요. 자, 그때 여인들 앞에 두 천사가 나타났어요. 여러분, 이곳은 죽은 사람들이 있는 무덤입니다. 여러분은 왜 이곳에서 살아계신 예수님을 찾고 있는 것입니까? 그게 무슨 말씀이에요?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니요. 그때 천사들이 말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은 지금 여기에 계시지 않습니다. 그분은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예전에 여러분들에게 하셨던 말씀은 여러분은 기억나지 않으시나요? 그때 여인들은 생각했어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들려주셨던 말씀이 뭐지? 천사들은 갸우뚱거리는 여인들에게 계속해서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째 되는 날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기억해 보세요. 그제야 여인들은 예수님의 말씀이 떠올랐어요. 맞아! 예수님이 그때 그렇게 말씀하셨지. 예수님이 다시 살아날 거라고 말씀하셨어. 천사들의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의 말씀을 떠올린 여인들은 그제야 마음에 평화와 기쁨이 찾아왔어요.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3일 후에 다시 살아날 것이다. 여인들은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을 계속해서 생각했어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여인들의 마음에는 걱정이 사라지고 설레임이 가득해졌어요. 여인들은 제자들에게 달려갔어요. 그때 제자들은 어느 한 집에 모여서 두려움에 떨고 있었어요. 우리들도 예수님처럼 군인들에게 잡혀가서 죽는 것은 아닐까? 제자들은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어요. 그때 여인들은 제자들을 찾아가서 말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어요. 우리가 무덤에 갔더니 예수님은 거기에 계시지 않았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은 다시 살아나셨어요. 제자들은 여인들의 말을 듣고 처음에는 믿을 수 없었지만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후에 제자들은 그 마음에 평화가 찾아왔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부활절 예배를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우리는 동시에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참 힘들고 두려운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질병에 대해서 걱정하고 두려워하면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을 떠올려 보시기 바래요. 죽음의 권세를 이기신 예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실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강하고 위대하신지 늘 기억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세상에서는 계속해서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서 사람들의 마음을 움츠려들게 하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크리스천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과 희망을 이야기해야 해요. 우리 친구들에게 찾아가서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거예요. 질병을 두려워하지 마시고 예수님을 믿으세요. 이렇게 부활의 소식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오늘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이 여인들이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부활을 전할 때 우리 모든 이들의 마음에 평화가 찾아왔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전하는 부활의 기쁜 소식을 통해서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기쁨을 얻는 그런 은혜가 우리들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셔서 모든 죽음의 권세를 이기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비어있는 무덤을 찾아갔던 여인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고 두려움에 빠진 사람들에게 부활의 기쁜 소식을 전했습니다. 우리들도 오늘 예수님을 믿고 세상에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우리 어린이들이 되게 해주세요. 희망을 잃어버린 사람들에게 부활의 기쁨을 전하는 영화초등학교 어린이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모든 말씀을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